안녕하세요. 충북대학교 입학홍보대사 노바 서유진.
김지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충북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노바 연세리.
김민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입학 홍보대사 노바 조은비.
이하인입니다.
아, 오늘 저희는 대학 입학 전 스무 살, 그 중에서도 네, 스무 살 때 공부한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
공부, 공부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
지현 씨는 뭐 대학 입학 전 스무 살 때 공부하셨나요?
아, 근데 저는 정말 아쉽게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 재수를 해가지고 공부 안 하고 살짝 다른 것들을 했습니다.
네. 아, 그럼 재수를 결정하기 전에 다른 거를 하신 건가요?
네네, 그냥 뭐 일하면서 돈 좀 벌고 각종 뭐 관심 있는 관심사, 취미생활 좀 하다가 이제 나중에 수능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.
음, 음, 그렇군요. 저도 사실 공부를 막 엄청 열심히 한 기억은 없어요. 막 수능 보기 전에는 친구들이랑 반 친구들이랑 수능 끝나고 우리 토익 따자, 뭐 한국사 자격증 따자 이렇게 말만 해놓고 막상 수능 끝나고 나니까 놀기 바쁘더라고요.
어, 우선은 수능 끝나고 그러면 이제 스물한 살 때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어, 아무래도 국제경영학과에 이제 또 진학하니까 이제 각종 관련된 시사랑 각종 영어 공부 정도를 했었었는데 어, 아무래도 이게 조금 실용적이지 않았나 실제로 학과 생활하면서 네, 그 정도 말씀드리고 싶어요.
맞아요. 국제경영학과뿐만 아니라 모든 학과들에서 그 학과 관련된 이슈들이나 아니면은 뉴스들 아니면 그 분야에서 떠오르는 기업들 같은 거를 좀 분석해보고 공부를 해보는 게 아무래도 학과 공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도 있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의 역량이나 또 경쟁력도 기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공부를 하셨죠?
<clears throat> 우선 국제경영학과라고 언급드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각종 국가의 정세 그거랑 관련해서 또 기업 이런 사례들을 좀 공부했는데 뭐 예를 들자면은 미국과 대만 그리고 중국 이렇게 사이 얽혀 있는 관계 이런 시사들을 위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실제로 이런 공부들은 나중에 학과에 진학해서 어, 시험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레포트 쓸 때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토익을 1학년 때 한번 봤었는데 그리고서는 한 2년이 지나고 3학년 때 보니까 점수가 엄청나게 굉장히 많이 낮아졌어요.
음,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.
그걸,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능 공부를 했을 때 영어 공부를 하잖아요. 그 영어 공부를 해두고서는 토익 시험을 한번 봐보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어떤 뭐 공모전이나 아니면 인턴이나 아니면 학교 내에서 하는 뭐 어학연수나 그런 거를 신청할 때 토익 점수가 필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영어 공부를 많이 해뒀을 때 공- 그 토익 시험을 봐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운전면허도 땄었는데 음, 아무래도 이거는 미리 딸수록 좋은 게 어, 나중에 뭐 렌트를 한다든지
왜냐면 대학 와서도 여러 가지 딸 자격증들이 많기 때문에 방학 기간마다 그래서 운전면허 같은 경우에는 음, 한 2주에서 3주 정도면은 따지 않나요?
음,
그러면은 미리 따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2, 3주가 저희 대학 와서는 뭐 토익 공부하는 것도 2, 3주 이렇게 하고 토익 보고 그러기도 하니까 아무래도 대학 와서 좀 더 수월하게 자격증 공부를 하려면 운전면허를 미리 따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음.
근데 저는 아무래도 공부했던 기억보다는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좀 더 잘 남는 것 같아요.
어, 근데 저도 사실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수하기 전에는 뭐 여러 가지 했다 했잖아요. 그중에 해외여행 간 것도 있고 국내 여행도 많이 갔었고 대학 막상 오면은 방학이 아니면 시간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수험생활 끝나고 여행 간다든지 아니면 또 뭐 친구들이랑 되게 유대감을 다진다든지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왜냐면 고등학교 친구들은 아무래도 다 같이 대학을 오는 게 아니라 뿔뿔이 흩어지다 보니까 어, 그때 고등학교 친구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추억을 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행과 관련된 이야기는 다음 챕터에서 더 자세하게 다뤄둘 예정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안녕!
안녕.
미니 씨, 갓 스무 살 때 가장 재밌었던 여행은 어디였나요?
음, 저는 부산 여행 갔던 게 아무래도 가장 큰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저도 부산 다녀왔었는데 거기서 뭐 하셨나요?
고등학교 2학년 때 친구들과 함께 KTX를 타고 부산으로 2박 3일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
네네.
감천 문화마을,
풍렬 문화마을, 깡통야시장, 해운대, 송도해수욕장.
광안리 해수욕장 등등 어, 부산의 여행지 곳곳에 대해서 다녀왔습니다.
그러면 여행 가서 뭐 하고 노르셨나요?
음, 저는 친구들과 함께 좀 약간 유치하기는 하지만 마니또 게임도 했고요. 또 이미지 사진도 찍었고 그 여행 다녀온 추억을 브이로그로 남겨서 굉장히 큰 의미 있었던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네, 정말 스무 살다운 그런 풋풋함이 전해지네요. 네, 그리고 혹시 더베이도 다녀오셨나요?
아, 그럼요. 더베 야경에서 사진 찍는 거 국룰인 거 아시죠?
네. 맞아요. 거기 사람들한테도 단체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 것도 국룰이잖아요. 아시죠?
맞죠, 맞죠.
네.
그러면 세리 씨는 부산 가서 뭐 하셨나요?
저는 그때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무작정 부산으로 떠났습니다. 그래서 광안리 해수욕장 그리고 서면 이렇게 딱 두 가지 장소밖에 못 가서 되게 아쉬웠는데 그래도 모든 입시가 다 끝나고 되게 자유롭게 떠났던 여행이었기 때문에 엄청 힐링된 여행이었습니다.
그쵸. 이때 느낀 자유로운 기분은 절대 잊을 수 없죠.
맞아요. 그리고 이렇게 미니 씨처럼 계획을 짜서 알차게 여행을 다녀보는 것도 좋고 저처럼 정처 없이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여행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같은 장소라도 여행하는 방식마다 색다른 재미가 있잖아요.
맞습니다. 혹시 여행 꿀팁이 있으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음, 저는 아무래도 남부 쪽으로 여행을 가게 된다면 그 최소한 2박 3일로는 여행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동 시간이 긴 것도 있고 어, 그만큼 남부 쪽에는 최대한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1박 2일로 여행을 다녀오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.
맞아요. 그리고 뚜벅이 친구들은 어, 교통이 편리한 곳으로 여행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스무 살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얽매이지 말고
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떠나요!
여행을 떠나요.
그리고 아 그리고 어, 여행 다닐 때 옷 입는 게 제일 많이 고민되지 않았어요?
어, 맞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여행 다녀온 그 기간보다 옷 고르느라고 고민하는 기간이 더 길었던 것 같아요.
다음 친구들이 스무 살 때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예정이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?
가시죠.
음, 스무 살의 OOTD. 저는 일단 성인이 되자마자 염색을 가장 먼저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코토리 베이지? 그거랑 애쉬 그레이가 진짜 유행이었거든요.
음,
제 친구들 다 모두 다, 다 이색, 저색, 약간 너무 신호등 같은 느낌? 근데 그때 있는 색 없는 색 다 해봐야 되는 거 알죠?
아, 인정합니다. 저도 그때 스무 살 초반에 초록색으로 머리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어, 조커가 된 기분이 들어서 저는 너무 후회스럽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
이거 데스티니 아니에요? 저도 초록 색깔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파란색을 시도했다가 초록색이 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거울 볼 때마다 너무 창피해가지고 일주일 뒤에 바로 덮었던 기억이
아, 저는 염색도 염색인데 네일에 유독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은비 씨는 어떠세요?
진짜 인정. 저 그때 인스타로 매달 이달의 아트 보는 맛에 살았거든요. 근데 그때는 진짜 또 화려한 거 하고 싶어가지고 파츠 막 붙이고 이랬는데 파츠 하나에 만 원, 이만 원 하고 비싼 건 더 비싸잖아요. 그래서 자주 바꾸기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기본 젤 네일이 제일 좋고 편하답니다.
어, 맞아요. 저도 그래서, 어, 막 처음에 했을 때 네일 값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제가 직접 할 수 있겠는데? 라는 생각에 재료를 사서 요즘은 제가 다 직접 하고 있답니다. 아, 근데 OOTD에 가장 중요한 건 옷 아닌가요? 은비 씨의 스무 살 옷 스타일은 어떠셨어요?
저는 지금이랑 비슷하긴 한데 그때는 집 앞에 잠깐 나가더라도 약간 꾹꾹꿀 추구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튀고 쨍한 색깔 옷을 자주 샀던 것 같아요. 하영 씨는요?
저는, 저는 어른인 걸 너무 티내고 싶어서 나 어른이다 하는 그런 성숙한 옷들만 구매를 해서 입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항상 어딜 가든 똑같이 꾸미고 꾸미고 또 꾸며서 입어, 입는 그런 스타일로 많이 입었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이제 편한 게 장땡인 것 같고 트레이닝복이 제일 좋아요.
어, 맞아요. 저는 꾸꾸꾸에서 지금 꾸안꾸로 넘어왔어요.
아 근데 학교 갈 수 있었으면 예쁜 옷 입을 날도 많을 텐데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쵸?
맞아요. 저는 특히 미교봉 중고라서 어, 대면 수업도 잘 나갈 일이 없으니까 너무 아쉬워요.
올해는 진짜 꼭 학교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 4학년이지만 2학번 친구들의 개성 넘치는 스타일 기대해봐도 되겠죠?
당연하죠. 4학년이 못 돼서요. <laughs> 저희 모두가 활기차고 활발한 한 해를 보낼 수 있기를 바라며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학교에서 만나요.
안녕!
안녕.